하재근입니다. 어젯밤에 엄청난 사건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이찬원 씨가 연예 대상을 받은 거예요. 이찬원 씨가 지금 나이가 이십 대밖에 안 됐는데 이십 대 나이에 <laughs> 벌써 대상을 받은 거예요. 이대로 가면 이찬원 씨는 앞으로 국민 예능인이 될 것 같습니다. 국민 가수에다 국민 예능인, 그야말로 앞으로 앞날이 창창한 것 같습니다. 엠비엔에서 이렇게 보도했는데 이변 없었다. 케이비에스의 아들 이찬원 대상 주인공, 이런 제목입니다. 이미 요번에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을 하기 전부터 이찬원 씨가 대상을 받을 것이다, 이런 예상이 나왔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기사 제목도 이변 없었다, 이렇게 나왔네요. 만약에 이찬원 씨가 안 받았으면 그건 이변이었을 텐데, 그럴 정도로 요번에 이찬원 씨의 활약이 이 케이비에스에서 대단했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찬원 씨가 이십 대 나이로 아슬아슬하게 무슨 운이 좋아서 그래서 어쩌다 대상을 받은 것이 아니라 진짜 실력으로 모든 사람들이 공인하는 압도적인 활약으로 대상을 받았다는 겁니다. 어느 이십 대 연예인이 이렇게 압도적으로 대상을 받는 이런 일도 우리나라 연예대상 역사상 아마 거의 처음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아주 요번에 이례적인 사건이 벌어진 것 같습니다. 그 이례적인 사건이 이변이 아니라는 게 더 놀라운 거죠. 그럴 정도로 이찬원 씨가 엄청난 위상을 케이비에스에서 보여줬다는 겁니다. 누구나 다 요번에 이찬원 씨가 대상을 받을 거라고 예측할 수 있었다는 그럴 정도의 압도적인 활약. 올해 케이비에스에서 가장 많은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케이비에스의 아들로 급부상한 이찬원이 강력 후보로 떠올랐다. 그리고 마침내 이찬원 씨가 트로피의 주인공이 됐다. 거기다가 이찬원 씨가 이날 연예대상 시상식에 사회까지 봤거든요. 본인이 사회도 보고 그리고 마지막에 대상도 받은 거예요. 진짜 이찬원 씨 대단합니다. 이렇게 세 명의 사회자가 처음에 입장했는데 세 명의 사회자가 입장하는 가운데 처음으로 말을 뗀 사람도 이찬원 씨였습니다. 이날 이 세 명의 사회자들이 이 큰 행사의 사회를 보면서 굉장히 긴장했겠죠. 그렇게 긴장한 상황 속에서 제일 먼저 말하는 사람이 굉장히 중요한 건데 다들 긴장하는 건 똑같은데 거기서 첫 마디를 떼기가 굉장히 어려울 거잖아요. 그런 분위기 속에서 이찬원 씨가 제일 먼저 말을 하면서 분위기를 잡은 거죠. 그러니까 이날 이찬원 씨가 이 연예대상 시상식에서 이 세 명의 엠씨 중에서도 가장 중심적인 역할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이렇게 셋이서 사회를 봤는데 이찬원 씨가 말을 정말 자연스럽게 잘합니다. 그리고 어떻게 이 젊은 사람이 이렇게 큰 행사의 사회를 보면서 이렇게 떨지도 않는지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 시상식 중간에 이찬원 씨의 이런 모습도 나왔거든요. 완전 이찬원 씨가 이날 이 시상식의 마스코트 역할까지 이렇게 하면서 프로그램의 중심을 잡아준 것 같습니다. 이렇게 이찬원 씨의 귀여운 모습이 이 시상식 중간에 이렇게 나왔습니다. 케이비에스에서 완전히 이찬원 씨를 간판으로 그렇게 미는 것 같습니다. 이런 모습도 나왔고 웃음도 아주 환하네요. 그리고 또 막판에 이렇게 이찬원 씨가 축하 공연까지 한 거예요. 진또배기를 불렀는데 완전히 이날 이찬원의 날이었습니다. 본인이 엠씨도 보고 축하 공연도 하고 진또배기를 아주 화통하게 불렀습니다. 이런 시장시장에서 노래하는 게 굉장히 힘들거든요. 중견 가수들도 시장시장에서 노래할 때는 조금 버거워할 때도 있는데 이찬원 씨는 아주 여유있게 노래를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 셋이 다 함께, 장민호 씨, 박서진 씨 셋이 다 함께 해뜰날을 불렀는데 케이비에스 연예대상이 트롯맨 잔치가 된 것 같습니다. 장민호 씨의 모습 바로 앞에 이렇게 유재석 씨가 있었고, 그리고 나서 올해의 예능인상 이 시상이 있었습니다. 이 올해의 예능인상 수상자들이 바로 대상의 후보들이 되는 건데, 올해 예능인상에 이찬원 씨가 또 이렇게 올라왔고, 유재석 씨, 유수영 씨, 전현무 씨, 김종민 씨, 이찬원 씨 이렇게 다섯 명이 올해의 예능인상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이렇게 상을 받고 나서 드디어 대망의 대상이 발표됐는데 최주호 씨가 나와서 발표했습니다. 여기서 대상 후보로 신상출시 편스토랑의 요리천재 이찬원, 그리고 불후의 명곡의 이찬원, 이렇게 후보가 소개됐는데 이 다섯 명의 후보 중에서 이찬원 씨 이름이 호명됐습니다. 이렇게 이찬원 씨가 감격하고 있습니다. 축하해주는 유재석 씨, 대상 받는 모습, 그리고 트로피를 손에 쥐고 이렇게 마이크 앞에 섰는데 아주 수상소감도 유창하게 했습니다. 스포티비 뉴스에선 이렇게 보도했는데, 이찬원 대상 영예 케이비에스 낳아주고 길러준 고향 같은 곳이라는 제목으로 십육 년 전에 전국노래자랑에서 처음으로 케이비에스에 발을 디디고 그동안 케이비에스에서 참 많은 프로그램을 했다고 라고 하면서 얘기를 쭉 했는데, 아니 어떻게 이렇게 대상이라는 큰 상을 받고 떨리지도 않고 말을 술술술술 하는지 정말 대단합니다. 그리고 이렇게 큰 무대에 서면 제일 어려운 게 여러 가지를 쭉 열거하는 거거든요. 이게 뭐 첫째, 둘째, 셋째, 넷째 이렇게 쭉 열거하려다 보면 꼭 한두 개 정도는 잊어버리는데, 근데 이찬원 씨가 대상 수상소감을 얘기하면서 불후의 명곡, 신상출시 편스토랑, 하이엔드 소금쟁이, 셀럽병사의 비밀 네 가지를 그대로 다 열거하는 거예요. 진짜 이찬원 씨가 머리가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저 같은 사람들은 보통 이렇게 열거할 때 되면 <laughs> 한 개 정도는 꼭 빼먹는데, 그리고 제목만 이렇게 열거한 것이 아니라 불후의 명곡에서 무슨 뭐 씨피 이름, 피디 이름, 작가 이름 다 얘기한 거예요. 보통 연예인들이 프로그램 하나에 관련된 제작진들 이름을 언급할 때조차 그걸 헷갈려서 제대로 언급을 못하고 막 그러거든요. 근데 이찬원 씨는 프로그램 하나 정도가 아니라 이 프로그램 네 개의 제작진들을 모두 다 언급한 거예요. 뭐 피디 누구, 작가 누구 다 얘기한 겁니다. 보면서 아주 감탄을 했는데, 어떻게 프로그램 네 개의 피디 작가들 이름을 다 외우고, 아니 외울 수는 있는데 그거를 이렇게 엄청난 시상식의 수상소감에서 한 방에 쭉 얘기할 수 있는지 정말 대단합니다. 이러니까 엠씨로 연예 대상을 받은 거죠. 그리고 이찬원 씨가 이날 자기에 대해서만 얘기한 것이 아니라 제작진들을 위해서도 박수를 보내달라고 그렇게 얘기했거든요. 프로그램 하나가 론칭되기 위해서는 이 회, 사 회 이렇게 짧은 파일럿을 만들기 위해서도 제작진들이 사 개월, 길게는 일 년까지 수없이 연구하고 많이 준비한다. 그러니까 그러한 제작진들한테 뜨거운 박수를 부탁드린다. 이렇게 제작진까지 챙기는 그런 모습을 선보여서 이게 또 이찬원 씨한테 많은 사람들이 큰 감동을 받는 계기가 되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렇게 새해 인사까지 다 하고 정말 이찬원 씨 엠씨를 하기 위해서 <laughs> 태어난 사람인 것 같습니다. 거기다가 노래까지 엄청나게 잘하니까 사람이 어떻게 두 가지 재능을 다 가지고 태어났는지, 노래도 잘하고 말도 잘하고, 그리고 이날 이렇게 대상 수상 소감을 얘기하고 나서 바로 엠씨로 또 돌아왔거든요. 그래서 마지막에 프로그램 마무리하고 새해 인사까지 다 했는데 끝까지 이찬원 씨가 목소리에 떨리는 거 하나도 없이 맨 마지막까지 아주 우렁차고 침착한 목소리로 다 마무리한 거예요. 엄청난 능력입니다. 티비 리포트에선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이찬원 커리어 첫 대상이 연예대상, 예능인으로 정상 찍었다. 이런 제목으로 이찬원이 대상 수상자로 우뚝 섰다. 이렇게 나왔고, 뉴스엔에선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가수가 노래나 하라는 비아냥도 이겨냈다. 대상 가능케 한 이찬원 뚝심. 이런 제목으로 이찬원 씨가 그동안 뚝심 있게 가수 활동과 예능 겸업을 이어왔다는 거죠. 그 결과 이렇게 엄청난 성장을 하게 됐고 등등등의 얘기를 전해드렸는데, 하여튼 이찬원 씨 이십 대의 나이로 연예대상 대상 수상, 그것도 대단하고 단순히 상만 받은 것이 아니라 이 시상식 엠씨까지 보고 그리고 이렇게 마스코트 역할까지 하고 축하 공연도 하고 난리가 났네요. 아마 앞으로 이런 일이 다시 일어나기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이찬원 씨가 아주 이례적인 활약을 펼쳤고 놀라운 위상이 올랐다 라고 얘기할 수 있겠죠.